안녕하십니까, 이창악 목사입니다. 오늘은 산상수훈에 나오는 팔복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담은 마귀의 시험에 빠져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도 아담처럼 먹는 것에 대한 시험을 받게 됩니다. 물론 아담은 모든 것을, 모든 먹을 것을 옆에 두고 호기심으로 선악과를 먹게 되지만은 예수님은 사십 일을 굶주리신 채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시고 마귀를 물리칩니다. 성경은 아담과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을 요한일서 이 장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지금도 우리는 날마다 이 시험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광야의 외침은 주님의 길을 예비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에 예수님 위에 성령이 임하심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분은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세례를 통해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먼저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시고 갈릴리로부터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습니다. 곧 죄와 사단에 매여 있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사단의 권세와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리시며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렇게 천국이 시작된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태초에 말씀으로 이 세상을 시작하신 것처럼 이제 새로운 세상 재창조를 우리 주님께서 그 말씀으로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 동산에 예수님 앞에 있는 청중들이 예수님이 복에 대해서 선언하시자 그들의 머릿속에 금방 떠올린 말씀은 그들이 다시 오실 메시아로 대망했던 다윗의 시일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히브리어 에세르라고 부르는 이 복은 행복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평탄, 번성, 인도하심의 의미가 그 속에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헬라어로 마카리오스, 이것 또한 행복, 최고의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다윗은 복 있는 사람을 설명하면서 먼저 복 있는 사람이 아닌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꾀를 쫓는 사람, 죄인의 길에 있는 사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단어를 이 문장 앞에 붙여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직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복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 복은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길에는 오직 두 가지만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시편에서는 죄와 세상을 사랑하는 악인의 길과 말씀을 사랑하는 의인의 길입니다. 예수님은 넓은 길과 좁은 길을 말씀하십니다. 곧 지옥의 길과 천국의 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 육신을 쫓는 자와 영을 쫓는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 말씀을 기뻐하는 자, 좁은 길을 가는 자, 영을 쫓는 자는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기쁘시게 합니다. 육신에 있는 자, 죄 가운데 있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첫 번째 말씀에서 산 위에 모여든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주고 싶은 소식이 바로 이 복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말씀하신 이 팔복을 우리는 흔히 천국에 이르는 여덟 계단이라고 부릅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보았던 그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다리, 그 계단이 여기에 팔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팔복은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끝이 납니까? 가난에서 시작하고 핍박으로 끝이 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가난 그리고 고난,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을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은 세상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감추어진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저는 이 팔복을 대할 때마다 늘 떠오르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 몸담았던 직장 생활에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사무실에 편지 한 장 남겨놓고 성경과 침낭 하나 들고 깊은 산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산 언덕에 조그마한 교회를 보고 잠시 들어갔습니다. 앞부분 강대상에서 아이들이 성극을 연-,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예배당 뒷자리에 앉아 공허한 상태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앉아 있는데 한 아이가 앞에서 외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렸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하는 팔복이었습니다. 기억으로는 그 당시 제가 교회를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말씀이 성경에 어디 있는지 누가 한 말인지도 잘 모를 때였습니다. 삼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예수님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친숙한 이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메시지를 시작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권고하노니. 여기 이사야 육십육 장 내용은 하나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처소와 그리고 그곳에 있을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처소에 거할 사람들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이사야의 말씀을 여기 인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세상 어떤 사람이 이 가난을 좋아합니까? 오래전에 바벨론에 끌려와서 지치고 곤고한 이스라엘에게 이사야가 외친 가난이라는 단어가 그들의 귀에는 어떻게 들렸겠습니까? 지금 로마의 식민지 백성인 유대인 보통 사람들, 예수님이 산에서 말씀을 다 전한 후 그들이 돌아갈 때 기진하여 쓰러질까 염려했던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설교의 첫 말씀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가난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의 이 가난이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가난은 무엇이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 가난의 헬라어 프토코스는 거지, 빈민, 추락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아람어로 말씀하셨지만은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은 이 말씀이 기록된 헬라어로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땅의 물질이 가난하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또 어떤 지위에서 추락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기 예수님은 그 가난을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난은 육신과 물질의 가난이 아니라 심령의 가난입니다. 우리의 심령, 곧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거지와 같이 초라한 모습, 그 관계에 있어서 더 이상 추락할 것이 없는 절망적인 그 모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하나님이 선지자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 어떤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것은 어느 골짜기였는데 그곳에 생기가 하나 없이 메마른 뼈들이 골짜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에스겔에게 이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 죽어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의 영혼의 모습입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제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이 심령의 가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사야 당시에 그들의 조상과 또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그들의 모습도 그러나 옛날 그들의 조상 이스라엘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도 다 심령이 가난한 자, 마른 뼈들입니다. 지금 이 청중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그 가운데 많은 사람은 빵이 필요해서 또 병든 몸을 치료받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자신이 노력하면, 사람들이 도와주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의 심령에 처해진 그 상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이 할 수 없는 것이요, 이 세상도 결코 도와줄 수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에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라고 했습니다. 무덤에 있는 나사로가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나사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도 그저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옮겨놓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심령이 가난한 자를 권고하리라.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생기가 있어 살아나리라 말하겠다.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우리는 이렇게 죄와 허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었고 영으로 죽은 메마른 뼈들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의 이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상태가 자신의 육신이 처한 어느 상태보다 심각한 상태, 자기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상태임을 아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의 세리는 자신의 이러한 상태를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령으로 중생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리는 죄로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종교행위에 열심이었던 바리새인은 세리가 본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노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이 세상이 아니라 방주인 것을 알았습니다.
사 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자신의 가난한 심령의 상태를 본 사람은 자신의 이 모습이 바로 죄로 인한 일임을 알고 자신의 죄를 보며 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을 향하여 즐거워하지 말고 도리어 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우는 자들은 마침내 웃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의 죄를 보고 슬퍼하는 영혼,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하나님과 자신의 영혼의 관계가 참으로 절망스러운 상태, 그리고 그렇게 만든 죄의 모습을 보며 애통해 하는 그 마음은 겸손하게 됩니다. 여기 온유는 겸손, 온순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에 나오는 부드러운 마음 상태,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옥토가 된 마음 상태가 바로 여기에 말하고 있는 온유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세리처럼 감히 고개조차 들지 못하고 흐느끼며 가슴을 치는 그 마음입니다. 이 사람들이 땅을 얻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비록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질 세상에 있는 땅을, 땅은 차지하지 못할지라도 하늘에 있는 영원한 땅은 분명히 그들의 것입니다. 육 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이 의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고 심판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나에게서 찾을 수 있는 의, 내가 무엇을 해서 얻는 의가 아닙니다. 악한 나무는 악한 열매밖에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은 죄밖에 없습니다. 여기 말씀하는 의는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로마 사 장에 다윗은 아무 일한 것도 없이 그리고 의를 행한 것도 없이 삭을 받고 불법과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 주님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한 것은 죄 지은 자밖에 없고 사람들에게도 손가락질을 받는 이 세리가 자신의 죄로 인해 애통하며, 애통해하며 가슴을 치며 오직 하나님께 긍휼만을 구했을 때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이루신 의를 믿음으로 값없이 얻은 예수님의 의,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의입니다. 여기 배부름, 헬라어 홀타조는 짐승에게 꼴을 먹이다, 실컷 먹이다, 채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의에 주린 심령이 예수님을 만나 얻는 배부름은 결코 후회가 없고 미련이 남지 않는 그런 만족입니다. 칠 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이제 하나님이 의롭게 여긴 영혼, 새 마음이 심긴 영혼은 주님이 자신을 긍휼히 여긴 것처럼 그 받은 긍휼을 형제에게 반드시 나타냅니다. 사람은 본성대로 그 마음에 심긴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 본성에서는 그 본성을 따라 온갖 악한 것을 내었지만 이제 새 본성을 받은 우리는 이 새 본성을 따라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오직 이 긍휼을 베푸는 자만이 심판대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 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십일 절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되었을 뿐 아니라 새로운 성품을 따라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을 더욱 정결하게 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정결한 영혼이 맑은 눈으로 우리의 기쁨이 되는 주님의 얼굴을 더욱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이렇게 의롭고 거룩하게 된 자들은 형제를 긍휼히 여기며 자신을 더욱 정결하게 하며 또한 이웃에게 자신이 만난 하나님의 의, 곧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과 화목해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을 거룩하게 할 뿐 아니라 이 화목해 하는 직분을 모두가 다 받았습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하루를 더 살아야 한다면은 그 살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 이유밖에 없는 것입니다. 십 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의 되신 우리는, 우리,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의 되신 예수님과 연합했습니다. 여호와의 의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은 자신이 핍박을 받는 것은 자신이 이 소-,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했습니다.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것은 아벨의 행위는 의로웠고 자신의 행위는 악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신의 본성을 따라 죄의 길을 가며 우리는 새 본성을 따라 의의 길, 곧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십일 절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로마서 팔 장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십시오. 우리 앞에 살던 선지자 성도들도 다 이와 같이 고난과 핍박과 순교의 삶을 살았습니다. 앞에 있는 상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인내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이 여덟 가지 복을 받으십시오. 예수님께 나오는 그 누구도 우리 예수님께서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